아, 아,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신림동 강의 소개 좀 드리겠습니다. 프라임 법학원 공인노무사 이 차 공인노무사 일 차 합격생 이 차 공인노무사 일 차 합격생을 위한 동차반 설명회가 오월 십삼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아, 아쉽게도 시간을 조금 지났네요. 있고요. 이제 인사관리 경주는 김유미 노무사, 행정은 김규훈 교수, 노동경제는 장선구 박사, 노동법 박원철 노무사님이 하십니다. 참석 특전도 이렇게 있고, 프라임 법학원 이제 상담 문의는 공이 팔팔팔 공일일이에 있고요. 중요한 게 이제 가격일 텐데요. 가격이 원래 팔십사만 원인데 이번에 할인해서 오십팔만 팔천 원이고요. 그 일정이 행정 김규훈 교수부터 김유미 노무사님, 그다음에 장선구 박사님, 박원철 노무사님 일정표가 있습니다. 그 장선구 박사님 강의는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유월 십사일 월요일까지 매주 월화수목금이고 십일 회 동안 동차반을 위한 노동경제학 장선구저 비엔엠북스에서 나온 책으로 합니다. 참고하시고 공부하실 때 이번에 일 차 잘 봤는데 이 차 어떡할까 고민되시는 분은 이 진도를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른 과목도 많지만 특히 노동경제학은 그 우리 카페 많이 도와주신 장선구 박사님 강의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유월 십사일 화요일까지 있고요. 여기 정해진 곳에 문의를 또 한번 하시면 이쪽에서 많이 알려줄 것 같습니다. 상담은 공이 팔팔팔 공일일이 공일일이입니다. 화이팅입니다.